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x2이클립스 로그라이크류 어, 뭐 미소녀 수집형 알피지 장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넬의 공식 오에스티도 제작하기도 하였고 웹툰 작가 레바 콜라보까지 하면서 약간 공격적인 마케팅을 하고 있어요. 자, 가봅시다.
형태가 있는 것은 언젠가 사라진다.
어, 한국어 더빙도 돼 있네요.
<laughs>
아, 지금 이제 일본어, 아까는 한국어 더빙 돼 있어도 한국어인 줄 알았는데 어, 캐릭터가 일본어로 말하네요. 혹시 옵션에 아, 아 음성 선택할 수 있네요. 한국어 이제 성우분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국어로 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 나는 한국어보다 나는 뭐 애니메이션이나 이런 거 많이 봐서 그런지 일본어가 익숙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본어로 선택해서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한국어 더빙도 초호화 성우진으로 더빙이 되어 있으니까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게임을 한번 해보죠. 아, 이게 힐링도 돌고 약간 이제 quarter view 시점의 액션 알피지 느낌이에요. 회피, 회피, 회피. 궁극기? 게이지를 모아서 이제 궁극기를 쓰는 방식이고, 베히모트의 클래스는 힐트다. 사용. 음, 원소 정령의 물, 원소 정령의 흙. 이제 운디네를 소환할 거냐, 노움을 소환할 거냐. 제가 캐릭, 쓰는 캐릭터가 베히모스인데 이 캐릭터는 힐트기 때문에 노움을 소환해야겠죠. 그래야 이제 피해량이 오십 퍼센트 상승하겠죠. 자, 노움 소환. 열기. 아, 이렇게 빌리의 의지, 공격력 십오, 방어력 십오 퍼센트 증가. 그러니까 제가 아까 로그라이크류 알피지라고 했잖아요. 로그라이크의 알피지 요소가 들어가면 로그라이트라고 하는데, 이제 이 버프들이 던전 들어올 때마다 약간 이제 랜덤이에요. 뭐 지금은 공방 십오 퍼센트가 증가했지만 다음에 들어올 때는 뭐 공격력 삼십 퍼센트가 증가할 수도 있고요. 똑같은 던전이지만 들어올 때마다 다양한 버프를 획득하면서 그걸로 이제 던전을 클리어하는 방식입니다. 아, 그 캐릭터 조각을 모아서 이제 별을 올리는 방식이고요. 자, 한국어 더빙으로 한번 들어보죠.
피곤한 거니? 내 침대 위에서 쉬도록 하렴.
어, 잠깐만. 어, 어디서 많이 들어본 목소리인데? 아, 이거 김가령 성우분이네. 원신의 그 페이몬 성우 아시죠?
그땐 정말 고마웠어. 네가 아니었으면 난 물속에서 익사했으려나. 그러니까 열심히 가이드해줄게.
유명하죠? 제가 좋아하는 성우인데 페이몬 성우분이시네요, 이거. 자, 이제 한국어 더빙으로 바꿨습니다. 베히모스.
<laughs> 이겨보이겠어.
뭐야?
일단 나는 아직까지는 이제 좀 컨트롤 요소를 좀 강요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컨트롤 요소가 꽤 있어요. 공기도 쏘고. 이거 뭐야, 천문도라고. 아, 어빌리티 포인트구, 어빌리티구나. 천문도에 있는 여러 능력들을 개방하면 업그레이드하는 용도로 쓰인다. 전투 중에 다른 팀원들을 지킵니다. 팀원이 받는 피해량 육십오 퍼센트 감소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버프를 이제 증가시키는 거구나. 이난나. 아, 이 캐릭이네. 이 캐릭터가 이제 윤아영 성우분이라고, 원신의 바바라, 롤 자야, 일곱 개의 대제 다이앤을 맡으신 분이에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성우이기 때문에 이따가 뽑기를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어? 아, 이게 태그하는 방식이 아니라 캐릭터 세 개가 나와가지고 대표를 지정할 수가 있네, 이렇게. 아, 그래서 아까 팀원 버프 이런 게 있었구나. 아, 이러면은 내가 이제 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조종하지 않는 두 개의 캐릭터는 이제 아무래도 에이아이이기 때문에 음, 육성을 좀 잘 해줘야겠네요. 아, 내, 내가 그 캐릭터를 조종하지 않아도 궁극기를 사용할 수 있네, 이렇게.
천둥이여, 천장을 지배하여라.
약간 이제 조합도 잘 짜고 컨트롤도 이제 좀 많이 필요로 하는 것 같아요, 게임이. 그리고 버프 선택도 매우 중요하고요. 그리고 로그라이크류답게 그 버프가 어떤 버프가 나오냐에 따라서 조금 수월하게 깰 수도 있고 좀 어렵게 깰 수도 있고 난이도가 좀 이제 달라질 수 있어요. 게임 분위기라 이런 게 좀 잔잔하긴 한데 그래도 퀄리티는 괜찮은데. 왔다! 역시 이러니 저러니 해도 이제 모바일 게임 하면 뽑기를 빼놓을 수 없는데 뽑기 한번 해볼게요. 삼성 확정까지 앞으로 사십 회. 잠깐만, 이거 천장이 사십 회인가요? 아니면 처음만 이런 건가요? 픽업뿐만 아니라 일반 창에도 지금 삼성 확정까지 사십 회인 거 보니까 사십 연차에 무조건 최고 등급이 나오는 건가? 그쵸? 아, 그러면 이제 보통은 뭐 백 연차, 막 이백 연차 천장인 게임들보다 훨씬 최고 등급을 획득할 재화가 이제 적게 들겠네요. 그쵸? 이런 부분은 좀 괜찮은 것 같은데 확률 한번 봐볼까요? 천장 포함해서 삼성 확률이 사 퍼센트. 아, 운명의 소원 연못에서 소원을 사십 회 빌면은 삼성 divine이 확정으로 획득합니다. 삼성을 획득하면 누적된 횟수는 초기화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무리 운이 안 좋아도 어쨌든 사십 회 뽑기마다 삼성을 획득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한 번에 뽑아볼게요. 어? 금색? 금색 사성 이성인가?
자네, 잘 지냈나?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한 번 더.
아, 아, 어, 잠깐만, 뭐야? 보라색은 뭐죠?
이난나도 여기 있어? 그게 아니면 나를 방해하지 말아줘.
이성 엘엘씨티칼. 와, 근데 눈물도 흘리네. 투디 라이브가 좀 퀄리티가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뽑기를 좀 할 수 있는 패키지를 한번 볼게요. 초보자 소원 패키지, 런칭 기념 패키지. 아, 이렇게 두 개 지르면 되겠다. 어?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이난나, 이제 원신의 바바라 성우죠. 제가 성덕이기 때문에 어, 이난나를 뽑기 위해서 여기로 가도록 할게요. 여기서 자, 첫 번째 금색 하나?
아, 자기소개?
어? 저 뜬 건가? 삼성이다.
달은 차고 기울며 찾을 수 있을 것이랍니다.
어, 야, 잘 뜨네. 자, 그러면은 제가 여기 이십 회 확정 이십 회니까 이십 회 남았으니까 여기 이제 삼성 한번 먹어보고요. 와, 보라색이랑 뭐 색깔 많은 거 보소.
나는 네프티스, 망령의 여왕이야.
음, 일성이라고 해서 일러 퀄리티가 이렇게 나쁘지 않아요. 그 등급 낮은 캐릭터들은 대충 그려놓는데 일성 퀄리티도 괜찮네요, 이게. 자, 이번에는 확정! 확정이기 때문에 자, 바로 이제 삼성 하나는 확정이겠죠. 잠깐만, 이거 두 개 뜬 거 아니야? 아닌가?
그대에게 경의를 표한다. 티비씨는 하나다.
대사 많은 거 봐.
과 방지.
이걸 다 더빙했다고요? 어, 진짜?
소인은 겐지.
어, 겐지. 천장어들도 낮은데 확률도 사 퍼센트나 되니까 천장 포함이지만 잘 뜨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게.
강적과 싸울 기회가 있었으면 합니다.
자, 그리고 다시 제일 픽 이난나 한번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아, 이제 색깔 대충 파악했으니까 안 뜬 것 같고요. 천장은 못 찍을 것 같은데. 어? 떴어? 와, 뜬 것 같은데? 와! 아, 아!
그대,
어, 근데 잘 나오는데, 삼성? 이따 뽑은 캐릭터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아, 뭐 캐릭터 많아졌어. 겐지가 엄청 좋다는데? 제가 얼핏 듣기로는. 아, 가기 전에 내가 쓰는 캐릭터, 그, 뭔지 봐야 될 것 같은데? 그쵸? 아테나 같은 경우는 성배네요, 성배. 상성이 존재하고요. 근데 성배라서 아테나는 상성이 없네. 이제 아테나 성배, 케투 성배, 겐지, 펜타클. 잘 기억해가지고 나중에 버프 받을 때 엉뚱한 거 받지 않도록 좀 이제 알아 숙지해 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대를 위해 싸우고 전력을 다하겠다.
야, 완전 초호화 덱이야.
피해, 보조. 라테나 이제 방패 들고 있어서 보조 캐릭터네.
발도배기.
겐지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어, 야, <laughs> 확실히 뽑기 해가지고 삼성 캐릭터들 뽑으니까 어, 뭔가 좀 화려한데? 지금 아직 초반이라 그렇지 후반 던전 가, 가면은 이제 캐릭터 조합, 캐릭터 상성, 그리고 나오는 버프를 어떤 버프를 선택하냐에 따라서 완전 이제 갈릴 것 같아요. 플레이 방식이. 아, 첫 결제 보상. 어?
별이 떨어지고 당신과 만났어. 나는 금성의 여신이자 언제까지나 당신을 지켜주겠어.
이거지. 야, 어디서 많이 들어본 목소리죠?
정말 기뻐. 나를 믿고 있다는 거네.
야, 뭐야 이거 무기. 아, 원거리 캐릭터였구나.
별의 바다여, 나에게 복종하라.
어, 궁극기. 전체 범위이네. 이제 아티팩트도 여기 볼 수 있어요. 지금까지 뭘 획득했는지 볼 수 있고요. 아, 이게 상점까지 있네. 왜 이런 게 없나 싶었어. 이 밖에도 뭐 이제 다양한 이벤트, 게임에 대한 정보는 공식 카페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댓글에다가 사이트 주소를 적어 놓겠습니다. 공식 카페 참고하셔가지고 좀 더 다양한 정보 얻으시면 될 것 같고요. 퀄리티도 괜찮고 특히 이제 한국 더빙 되어 있는 정성을 봐서 캐릭터 성우 좋아하시면은 한국어 더빙 해보면서 자기가 좋아하는 성우분 캐릭터 수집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이제 컨트롤하는 재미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끝.